리프팅 벨트를 착용하면 구 퍼센트 수행시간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안녕하세요. 웨이트가 흥미롭고 재미있게 해주고 싶은 홍트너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내일 운동 계획이 있다면 진정한 웨이트인의 길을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 뭐 하는지 아무도 안 궁금하겠지만 내일은 월요일이므로 하체입니다. 저는 보호대 활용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골격이 그닥 좋은 편은 아닌데 파워리프팅을 좋아해서 이것저것 사서 쓰다 보니 꽤 많은 종류의 보호대를 써보고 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리프팅 벨트의 종류와 사용법, 쓰면서 느낀 장단점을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리프팅 벨트를 사용하는 제일 큰 이유는 복압의 증가입니다. 리프팅 벨트를 바르게 착용하면 코어의 단단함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해외 연구 결과를 보면 데드리프트 수행 시에 바벨을 바닥에서 띄울 때 최대 힘을 빠르게 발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쿼트 시에는 원 알엠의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중량을 완료하는데 리프팅 벨트를 착용하면 구 퍼센트 수행시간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결과에서 리프팅 벨트 착용 시 앉은 자세에서 일어서는 단축성 수축 구간에서 평균 바벨의 속도가 십오 퍼센트 빨라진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실보다 득이 많은 벨트를 사용을 안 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리프팅 벨트는 레버 벨트와 가죽 벨트, 그리고 벨크로를 이용한 나일론 벨트가 있습니다. 레버 벨트 중에서도 제일 대표적인 벨트가 이 에스비디 벨트입니다. 홈피에서 사용적 장점을 발췌하자면 특허 출원 버클과 gliding 레버를 적용해 다른 종류의 리프팅 벨트처럼 조임 강도를 그때그때 조절할 수 있고 아이피에프 공인 두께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엑스 스몰에서 파이브 엑스 라지까지 있어 여성부터 덩치가 큰 남자까지 광범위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별 gliding 레버에 열 개의 버클 홀이 있으며 상황에 맞게 체결할 수 있어서 확실한 자신만의 최적의 복압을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단점이라면 약간 무겁고 딱딱하다는 점과 gliding 레버 때문에 뭐 clean and jerk 동작이나 스내치 같은 역도나 크로스핏 동작 시 gliding 레버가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이런 동작을 하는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용법은 글라이딩 레버를 구멍에 끼운 뒤 레버를 옆으로 당겨 체결합니다. 개인적으로 삼 대 운동의 고중량 시 많이 이용합니다. 다음으로 이 가죽 벨트는 카딜로라는 제품의 가죽 벨트입니다. 카딜로의 장점은 반대로 에스비디 벨트보다 훨씬 가죽이 부드럽습니다. 아마 한 겹 가죽이라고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사용자가 오래 사용하면 할수록 본인의 몸의 형태에 잘 조형이 될 듯 합니다. 파워리프팅 시에는 묵직한 느낌이 없어 심리적으로 불안한 마음이 있는지 에스비디를 착용했을 때보다 중량이 좀 덜 들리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외의 운동 시에는 움직임이 훨씬 편하고 벨트가 몸에 딱 맞는 느낌이어서 운동에 더 집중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남성용이 엑스스몰에서 쓰리엑스 라지까지 있고 여성용은 엑스스몰에서 에스까지 있습니다. 사용법은 평상시 벨트 차듯이 차시면 됩니다. 어, 복압을 더 잡고 싶어서 좀 과하게 매시거나 할 때는 어, 이렇게 구조물에 갖다 대고 당겨서 체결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일론 벨트입니다. 하빈져 벨트이고 이 제품은 여성용입니다. 나일론 벨트는 제가 소장하고 있지 않아 회원님 벨트를 협찬받았습니다. 제품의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도움 준 회원님도 에스비디 벨트와 이 하빈져 벨트를 상황에 맞게 병행해서 사용합니다. 나일론 벨트는 가볍고 벨크로로 되어 있어 운동 수행 전후에 허리에 계속 차고 있다가 조였다가 하기가 편합니다. 벨트가 가볍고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려는 분이 많이 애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크로스피터들도 많이 쓰는 듯 합니다. 아마도 크로스피터는 활동적인 운동을 수행하는 사람들이기에 벨트가 불편하거나 무거우면 활동에 제약이 있고 방해가 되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지만 삼 대 운동이 주를 이룬다면 가죽 벨트나 레버 벨트를 아마 쓰시다가 다시 구매할 날이 올 것 같습니다. 이 리프팅 벨트를 사용하는 제일 큰 이유는 어, 영상 앞에 설명하였듯이 복압을 이용하여 운동 수행 능력의 향상과 함께 코어의 안정화와 단단함을 주어서 운동 강도의 상승과 부상도 예방을 하고 나아가서는 심리적인 안정감도 무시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프팅 벨트의 착용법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호흡을 들이마셔 배에 있는 장기를 위로 끌어올린다는 생각으로 흉곽을 부풀게 하고 찹니다. 벨트가 장기들을 누르면 어지러움과 메스꺼움을 느끼는 사람도 간혹 보았기 때문입니다. 복압을 잡을 때도 벨트를 바르게 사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앞서 설명한 방법으로 벨트를 착용하셨다면 벨트의 압력은 엄지손가락 하나 정도가 타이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줍니다. 그래야 복압 시 복부로 벨트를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팽창시켜 코어를 단단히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으로 숨을 들이마신 뒤 참은 상태에서 복근과 흉곽 근육을 강하게 수축하여 코어존을 단단하게 만드는 발살바 호흡법을 연습하여 벨트가 없어도 바르게 복압을 잡을 수 있는 연습을 하시고, 그 이후 리프팅 벨트의 도움을 받아서 운동 수행 능력을 상승시키는 것을 추천합니다. 리프팅 벨트를 차면 원 알엠 기준 최대 중량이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며 동일 중량 시 세트당 일 회에서 사 회 정도 더 수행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벨트 착용 유무에 따라 운동 수행 능력과 중량의 갭 차이가 크다고 느낀다면 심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의존도가 높을 수도 있으니 저중량에서 복압의 연습이 필요합니다. 참고로 고혈압 환자나 심혈관 문제가 있는 사람은 리프팅 벨트를 잘 추천하지 않습니다. 욕심이 있으시거나 하셔서 꼭 사용하고 싶다는 분들은 어, 담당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 후 사용하기를 권고합니다. 제 영상이 리프팅 벨트를 구매하고 사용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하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